안녕하세요. 감자들의 반란 두목 김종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쫄병 다선입니다.
정원입니다.
자, 지난 시간 강호 일 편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강호의 문학세계로 구독자님을 안내합니다.
좋아요. 어서오세요.
원장님, 그 조선조의 사대부들이 왜 강호를 주제로 많은 작품들을 남겼을까요?
음, 아주 좋은 질문이지. 그게 왜냐하면 사대부들의 그 강호 관련 작품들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라고 하느냐면 강호가도라고 해요. 강호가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강호에 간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는 도, 이런 뜻이에요. 근데 강호가도에는 반드시 자연에 대한 즐거움 플러스 임금에 대한 충의, 이게 들어가야 돼요.
음,
속세를 떠나는데 왜 충의를 거론해요?
왜냐하면 이 사대부들이 속세를 떠나는 상황이 딱 두 가지 상황이야. 첫째는 뭐냐 하면, 아, 그냥 싫다, 나 정말 싫어, 이래서 떠나는 사람들, 또 하나는 타의에 의해서 떠나는 사람들, 떠나기 싫은데 잘리거나 무슨 문제가 있어서 떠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면 귀양 간다, 유배 간다, 이렇게 말하거든.
음,
드라마에서 많이 봤어요.
그렇지. 그런데 그 드라마가 좀 선정적이지.
음, 맞아요.
막 피 흘리고 막 술에 끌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잘린 거야. 요즘 말로 하면 내가 장관이었는데 뭐 밑에서 무슨 사고가 터져가지고 장관에서 잘리거나, 또는 내가 국회의원이었는데 이번 선거에서 떨어져서 여의도에 못 입고 내려오거나 이런 상황이지.
음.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가장 바라는 게 뭘까?
다시 글로 돌아가는 거.
그렇지. 그래서 충의를 집어넣는 거야.
아, 다시 임금님한테 가고 싶어서?
음,
그렇지. 그러니까 글을 쓸 때 예상 독자를 임금으로 설정해.
음,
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사한 거지.
그러게요.
음. 그래서 이제 먼저 이런 작품들의 가장 기본적인 틀을 보여준 작품이 바로 그 유명한 이 맹사성의 강호사시가야. 이게 이제 교과서에 나오는데 여기 딱 보면 강호라는 말, 우리 지난 시간에 했어 안 했어?
네.
했어요.
그렇지.
장강.
그렇지. 동정호 그렇다는 거. 속, 속세를 떠나다. 사시라는 말은 뭐냐면 사계절.
음,
음.
속세를 떠나서 보내는 사계절. 이거를 이제 이 맹사성이란 이제 제, 명재상이 노래를 한 거야. 딱 봐봐. 강호의 봄이 드니 미친 흥이 절로 난다. 흥이, 미친 흥이. 뭔가 엄청나게 좋다는 뜻이야.
음,
탁류궤변에, 탁류궤변이 뭐냐 하면 아주 깨끗한 시냇물에 금닌어 안주로다. 이 금닌어가 뭔지 아니?
물고기.
쏘가리야.
아, <laughs>
물고기겠지.
그럼 쏘가리인데 쏘가리 안주라고 말한 걸 봐가지고 술을 먹고 있다는 거야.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하나 봐. 이 몸이 한가해옴도 역군은이 시았다. 역시 임금의 은혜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음,
자기가 이렇게 실컷 놀아놓고서는 왜 임금의 은혜라고 말해요, 이거를?
그러니까 참 웃기지. 어떻게 이렇게 술 먹고 놀아놓고 이걸 임금의 은혜라고 말을 하니?
음,
이때 말이야 내가 보니까 이게 조선 초인데 강호가 초기인데 내가 볼 땐 좀 순수했던 것 같아.
음,
아주 직설적으로 대놓고 얘기하는 거야.
음.
음,
임금님 보세요. 이렇게.
그렇지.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가면은 요 표현이 간간히 보이긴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가려.
음,
쉽게 말하면 이 표현을 하되 또 돌려서 말해.
왜?
대놓고 말하지 않고.
대놓고 말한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나 좋아해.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좀 낯뜨거웠나 봐.
응, 나 부끄러우니까.
음, 부끄러워서.
음. 그래서 이제 직설적인 표현을 하지 않고 약간 돌려서 말해. 예를 들면 너 죽고 싶니?
네?
응?
갑자기요?
이렇게 말, 이렇게 말하면 직설적인 거야.
아,
음,
그런데 너 죽고 싶니란 말을 한마디도 안 해. 그리고 그걸 표현해내는 거야. 예를 들면 너 병풍 뒤에 누워서 향내 맡고 싶니?
아, 이게 더 무섭다.
이러면 어 죽고 싶니란 말을 안 썼는데도 죽고 싶니가 성립하잖아.
아,
음, 아,
이런 식으로 살짝 돌려서 말한다고 이제 그렇게. 그 작품이 바로 그 유명한
이건가요?
그렇지 이현보의 어부가지.
어, 근데 어부가의 부자가 원래 아비부예요?
아니야. 원래 어부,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해서 직업으로 하는 어부는 저 아비 부자를 쓰지 않고 지혜비 부자를 써.
음,
그런데 여기다가는 아비부를 썼잖아.
네.
그 아비부는 아마추어라는 뜻이야.
음.
아,
그러니까 어부, 물고기를 잡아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란 뜻이지.
취미생활?
그냥 취- 어, 취미로 하는.
그렇지. 그러니까 이현보가 사대부인데 설마 물고기 잡아 먹고 살지는 않았을 거 아니니?
응. 음,
응. 여기 보면 굽어보니 천심녹수 깊은 물, 돌아보니 만첩청산 첩첩한 산, 십장홍진이 얼마나 가렸는고.
어, 이거 홍진, 저번 시간에 배웠던 홍진이다.
그렇지. 그 속세지. 속세를 가렸다는 거야. 속세가 못 오게 만들었다는 거야. 깊은 물과 첩첩한 산들이. 강호의 자연에 속세를 떠난 곳에 월백하거든 달이 밝으면 됐지. 어? 백자가 이상하다.
왜요?
왜요?
저 실백자 써야 되는데 저거 혼백자를 썼네.
이상하죠? 어, 와, 똑똑하다, 근데.
수정해주세요?
어.
<laughs>
더욱 무심하여라. 아무 욕심 없다.
여기서. 그러니까 난 자유 속세에서 잘 밝으면 됐지.
음.
난 아무 욕심 없다.
근데 여기는 임금 이야기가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 이게 연시조라고 하는 건데 여기는 없어. 그 다음에 보면 나와. 안 나올 수가 없지.
아, 여긴가? 여긴 나오나?
바로 나오잖아. 장안을 돌아보니. 장안이 뭐야? 속세.
장안이 왜 속세예요?
아, 원래 장안이라는 데는 그 중국의 당나라의 수도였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 지구상에서 제일 큰 도시였어.
음.
그때부터 이 아시아권에서는 중국, 중국 문화권에서는 한자 문화권에서는 장안을 대도시의 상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장안은 대도시니까 속세지.
음,
북궐이 천리로다. 북궐이 뭐냐면 임금이 계시는 대궐을 북궐이라고 해. 임금님이 계시는 대궐을. 그러니까 거기에 천리로다는 뭐냐면 distance, 거리가.
음, 그럼 임금님은 나랑 너무 멀다.
멀다.
그렇지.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지금 유배 와 있으니까.
아, 음.
어주에 누워신들, 고깃배에 누웠다 한들 잊은 적이 있으랴. 누구를?
임금님을.
임금을.
그렇지. 임금을 잊은 적이 없다는 거야.
음.
두어라. 내 시름 아니다. 내가 걱정할 거 아니다. 제세현이 없으랴. 세상 구할 사람 없겠느냐. 나 말고 누군가 하겠지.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짝 나라 걱정하는 마음을 흘린 거야.
음,
여기 임금에 나타내는 말은 어디 있어요?
북궐.
아, 임금이 있는 곳?
임금이 계신 대궐. 그렇지.
음.
그걸 잊은 적이 없대잖아. 그리고 나라를 구할 선비가 있을까 없을까를 걱정하잖아.
음.
이게 바로 우국지정이거든.
아, 그럼 내가 제세현이 되고 싶다. 이건 아니에요?
그렇지. 사실은 그런 거지.
음.
근데 그를 나 아니면 딴 사람 없겠느냐?
음.
아니 웬만하면 나를 불러줘. 이런 뜻이야.
음.
이게. 오케이?
네.
네.
어, 그래서 속세에 대한 관심을 보여준 거지.
음.
요렇게, 요게 이제 강호가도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야. 이거를 거의 완벽하게 실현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고산 윤선도 선생님이야.
음. 어디서 봤어요?
그럼 그 어부사시사 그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고산 윤선도 선생님의 작품 세계로 들어가서 이 강호가도의 끝을 보자고.
음. 네.
어, 어땠어?
와.
괜찮았어?
네.
어.